안녕하세요. 우리들은 프렌즈 유리입니다. 자, 이제 업데이트가 드디어 쿠키의 날 업데이트가 됐는데요. 자, 여러분들 다 카운트다운 크리스탈 받으셨나요? 저도 아주 뭐야, <laughs> 되네. 아주 보람차게 <laughs> 크리스탈을 계속 받았는데 여러분들 한번 업데이트 해봅시다. 업데이트 왜 이렇게 안 돼? 됐다. 와, 쿠키라니 쿠키날이 있네요. <laughs> 쿠키날도 있다니 신기하네. 이 기억의 섬 업데이트가 될 텐데. 자, 이렇게 다운로드 되는데 열어봅시다. 틴티틴. 아무튼 첫 배경은 저번에처럼 달라졌다거나 그렇진 않네요. 그렇진 않네요. 저번에는 이 배경으로 이제 달라졌죠? 5분 탈출 배경이었는데. 자, 이렇게 로딩이 됐는데, 아, 로딩 진짜 속도가, 오늘, 탭 받았고, 이게 뭐야? 맘대로 쿠키 펫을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영혼의 물약을 드려요. 즐겁고 신나게 런런! 300, 오케이. 업데이트, 오케이. 오, 헐, 대박. 뭐야, 이게? 마음대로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는데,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는 게 있나? 이거 뭐예요, 여러분들? 그냥 돈 쓸 때는 제일 좋은 것부터 써야지. 뭐야, 이게? 나 이런 걸 레벨 도 된다고 그렇게 뜬 적 없는데.
돈만 다 쓰고 큰일 났네, 이거. 아, 돈만 다 써요. 오. 우와, 새로운 게 나왔네? 신기하다. 신기하네요, 여러분들. 자, 일단 이거 한번 까볼게요. 눈설탕 나오면 좋겠다. 체리 좋아요? 여러분들, 자, 오랜만에 왔으니까 복복 봅시다. 이런 게 어딨어? 이것도 열어봅시다. 7연도 오면 열려고 했거든요. 제발 좋은 거 나와라, 제발. 닥터 와사비는 괜찮은데? 어? 오, 꽤 괜찮네. 괜찮네. 괜찮아. 네, 괜찮아. 안 괜찮아, 지금. 아무튼 기억에서는 업그레이드 된 것 같으니. 어? 이거 뭐야? 응? 이거 뭐예요? 여러분들. 아, 이게 아니고. 여러분들, 이거 뭐예요? 일단 오랜만에 해보자. 오랜만에 히어로마 쿠키 이거 해보자. 너 어떻게 가? 어떻게 가냐고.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다.
아, 가면 되구나, 이렇게. 스킵? 이건 아니까. 갑시다. 잠시만요. 아, 이거 처음은 쉽네. 근데 처음은 쉽네요. 처음은 쉽습니다. 이렇게. 다음 스테이지. 1일 미션. 갑시다. 아, 이것도 열쇠 같은 게 필요하네, 이거. 근데 이거 꼭 요정으로 가야 돼? 이거 꼭 요정으로 가야 되나? 나는 요정으로 가기 싫은데. 여러분들 이게 뭡니까? 작아졌습니다. 잠시만요. 여러분들 150층까지 있을 법합니다. 왠지 <laughs> 되게 많을 것 같은데. 왠지 되게 많을 것 같은데. 저는 요가로 가죠. 요가는 괜찮을 거예요. 이 요가는 점프할 때 되게 스무디하거든요. 뭐야. 진짜 너무 어렵다. 아, 다시.
어렵다 이거. 다음 스테이지. 다음 건 얼마나 더 어려운지 보죠. 와, 그건 진짜 어려워. 어휴, 이것도 움직인다. 어지럽다구나, 이거. 오케이. 세 별 먹자. 오케이. 세 별. 여러분들 세 별이 좋네요. 여러분들 아무튼 이렇게 기억의 섬 해볼까요? 해보았고요. 그럼.